자, 이제 우리가 축을 그릴 때요, 축 부분에 수나사 내는 부분 있죠? 수나사 내는 부분 보면 이렇게 목 있는 부분이 있어요. 목 있는 부분 작업을 어떻게 해주는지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요 작업을 해주는 방법이 여러분들 가지고 계신 관연도 문제집 보시면 투디 답안에 어떤 형상으로 나와있나, 나와 있냐면 불완전 나사의 형태를 표현한 거 한 가지 하고, 그 다음에 나사의 틈새를 내주는 요런 형상으로 작업을 한 거 또 한 가지, 이렇게 한 두 가지로 크게 나눠질 거예요. 자, 요렇게 작업하는 것은요, 우리가 가지고 계신, 여러분들이 가지고 계신 규격집 보시면 불완전 나사부 길이라고 돼 있는 규격 항목이 하나가 따로 있고요. 그 다음에 나사의 틈새라고 돼 있는 규격집 항목이 따로 또 있습니다. 요거 각기 된, 각기 따로 있는 규격이에요. 요거 참고하셔서 작업을 하시면 돼요. 근데 문제가 뭡니까? 실제로 우리가 시험 문제가 기계가 조립된 형태로 나오죠. 나오는데, 자, 요 부분이 축이죠. 그리고 요 부분 수나사가 있는 부분인데 숨어져 있죠. 너트가 가렸잖아요. 그 다음에 스프링 와셔도 가렸고 평와셔도 가렸고 어떤 형상으로 돼 있는지 알 수가 있나요? 나사의 틈새 형식으로 이 축이 파져 있는지, 아니면 어, 불완전 나사, 불완전 나사의 요런 형태로 지금 가공이 돼 있는지 알 수가 없어요. 요 얘기는 뭐다? 둘 중에 뭘로 해도 정답이라는 게 없다. 이렇게 판단을 하시면 되겠어요. 실제적으로 어, 요거를 나누는 방식은요, 사실상 와셔를 사용하느냐 사용하지 않느냐 요거 가지고 판별을 하거든요. 그래서 와셔를 사용하는 경우 지금 이런 식으로 스프링 와셔, 그 다음에 평와셔 두 개가 다 부착이 돼 있죠. 와셔를 사용하는 경우에는요, 불완전 나사의 형태로 축끝을 가공하는 게 일반적이에요. 시험 문제 풀 때. 그래서 여러분들이 가지고 계신 관연도 도면 보시면 문제에서 와셔 두 개 이렇게 딱 붙어 있으면 대부분 불완전 나사의 형태로 축이 가공이 돼 있을 겁니다. 그리고 와셔를 사용하지 않고 이제 너트만 딱 물려 있는 경우가 있거든요. 너트의 개수는 상관이 없어요. 두 개를 물려놨든 하나를 물려놨든 너트만 딱 물려 있는 경우가 있을 거예요. 그 경우에는 답을 보시면 이런 식으로 나사의 틈새를 내주는 방식으로 작업이 돼 있는 경우를 많이 보실 수 있을 겁니다. 이게 무조건 일관성이 있게 그렇게 작업되진 또 않아요. 어쨌든 주로 그렇게 작업이 돼 있는 경우가 많다는 거죠. 그래서 축에 수나사를 내줄 때 나사의 틈새 형태로 작업을 해줄 거냐, 아니면 불완전 나사 형태로 쭉 그냥 가는 형태로 작업을 해줄 거냐, 이걸 결정할 때 판별하는 그 기준은 와셔가 껴있냐 없느냐, 거의 그걸로 판별을 해서 작업을 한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죠.
그런데 그게 절대적이다, 이렇게는 말씀드릴 수가 없어요. 왜? 여기 지금 가려져 있고요. 이 안에 어떤 형상으로 돼 있는지는 아무도 몰라요. 결론은 정답이 없다는 거죠. 그러면 제일 좋은 방법은 뭐냐 하면요, 이거 가지고 문제가 나왔는데 속에 나사의 틈새로 가공을 했는지 아니면 불완전 나사의 형태로 가공을 했는지 모르겠다. 어떻게 판별을 하냐? 판별하려고 하지 마시고 요 방법 하나만 사용하시면 돼요. 여러분들이 가지고 계신 관연도 도면집의 답안이 어떻게 나왔든 상관없이 나사의 틈새 요 방식으로 여러분들 작업해 주셔도 무방하다 이거예요. 감점 안 돼요, 요거. 그리고 실제 가공하는데도 이렇게 하면 더 현실성이 있으니까 이렇게 작업을 해주시면 크게 문제없이 무난하게 작업을 하실 수 있을 겁니다. 그래서 문제에서 자, 여러분들이 와샤가 껴있냐 없느냐 요거 판별해서 아, 나는 불완전 나사로 그냥 할 거야 이렇게 하면 하셔도 상관없어요. 그 다음에 아, 모르겠어, 이거 생각하고 싶지 않아 라고 하시면 나사의 틈새로 그냥 통일해서 쭉 작업하셔도 괜찮다는 겁니다. 아시겠죠? 이렇게 작업을 하세요. 자, 와셔를 가지고 구별하는 기준에 대해서 와셔하고 너트하고 따로따로 떨어져 있는 전제하에 지금 이렇게 말씀을 드렸는데, 이거 말고 아예 붙어있는 너트도 있죠. 뭐냐 하면 와셔 붙인 너트가 있어요. 아예 너트에 와셔까지 같이 붙어있는 이런 너트가 있습니다. 이런 경우도 그냥 나사, 요, 요 너트 하나 붙어있는 걸로 간주하시고 작업하셔도 돼요. 자, 아셨죠? 그래서 와셔가 있느냐 없느냐에 따라서 어, 나사의 틈새로 작업해 주느냐 아니면 불완전 나사로 작업해 주느냐 요거를 결정할 수가 있는데, 그게 꼭 절대적이진 않다. 요거 알아두시고 우리가 작업할 때는 그냥 나사의 틈새 요거 하나로 작업만 딱 하셔도 무방합니다. 그래서 가지고 계신 관연도 답안에 어떤 형태로 나왔든지 나사의 틈새로 작업하셔도 여러분들 감점 없어요. 요대로 작업하시면 되는 거예요. 자, 이제 요거 규격집 적용해서 찾는 법 알아보도록 할게요. 규격집 찾아보시면요, 나사의 틈새편이 따로 있고요, 불완전 나사부 길이에 대한 규격이 따로 있습니다. 각기 따로 있는 규격이에요. 요거 찾아서 적용하는 법 볼게요. 일단 나사의 피치를 가지고 적용을 합니다. 나사의 피치. 근데 나사의 피치를 어떻게 하느냐? 나사의 피치는요, 규격집의 다른 항목을 찾아보셔야 되는데 미터 보통 나사편에 찾아보시면 그 옆에 피치 값이 나와 있어요. 예를 들어서 엠 팔이다 라고 하면 그 옆에 피치 값이 일 점 이오다 이렇게 나와 있지요. 이렇게 찾아서 피치 값을 찾아주는 거예요. 예를 들어서 하나 더 찾아볼까요? 엠 십육이라고 하면요, 피치 값 이로 나와 있을 겁니다. 그래서 요 찾은 피치 값을 가지고 나사의 틈새 각종 요 나머지 사이즈들을 찾아서 적용해 주시면 되는 거예요.
자, 그래서 표현을 할 때, 도면에서 표현을 할 때 엠 십육 그리고 엑스 둘 이렇게 표현이 돼 있으면 이 엑스 이라는 게 도대체 뭐냐? 요게 나사의 피치를 얘기를 하는 겁니다. 수나사 작업할 때 케이에스 도시 방법에 의하면 이렇게 속에는 가는 실선, 바깥에는 굵은 실선으로 해서 딱 그려주죠. 요거는 뭐예요? 사실 나사산이 이렇게 생겼는데 이 나사산을 굳이 도면에 일일이 다 표현해 줄 필요는 없잖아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케이에스의 표현에 의해서 표시를 하게 돼 있는데 피치가 뭐냐라고 그걸 알기 위해서는 나사의 제일 높은 봉우리 있죠. 그 다음에 그 다음 나사산의 제일 높은 봉우리 있죠. 요 간의 간격이에요. 요 간의 간격을 피치라고 합니다. 그래서 엠 팔짜리 나사의 피치라고 하면 이 봉에서 봉까지, 봉우리에서 봉우리까지 간격이 일 점 이오라는 거고, 엠 십육 나사의 경우에는 봉우리에서 봉우리까지 그 최고 높은 데서 높은 데까지 간격이 이라는 거죠. 이게 피치라는 거예요. 자, 이 개념을 일단 머리에 두고 가시고요. 엠 십육짜리로 여기 작업하는 법을 한번 볼게요. 그래서 엠 십육을 미터 보통 나사 규격에 가서 피치를 찾았더니 나사의 피치가 이라고 딱 나오네요. 자, 그래서 이, 요거 기준으로 쭉 찾아가서 그대로 적용해 주시면 됩니다. 우리가 찾아야 되는 값, 디지 값, 지 원 값, 지 투 값, 요거 찾아주시면 돼요. 자, 일단 요 부분, 요, 요, 이렇게 목으로 된 부분 있죠? 자, 요거 치워보고 다시 할게요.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요 부분이 지금 지 원 값이에요. 피치가 이짜리로 하면 삼 점 사 적용하라고 하네요. 그대로 삼 점 사대로 딱 그려주시면 돼요. 삼 점 사 그려주시고 파이 십삼으로 돼 있는 거 이제 사선 긋고 다음에 파이 십삼으로 돼 있는 부분은 여기서 여기까지 원통 형상이죠. 우리가 지금 여기서 보시는 형상은 사각형으로 보이겠지만 실제적으로 이 형상은 어떻게 돼요? 측면으로 딱 표시하면 이렇게 그 원통의 형상을 가지고 있죠. 그래서 파이가 붙는 거죠. 요 파이 값이 십삼이에요. 요거 어디서 찾았냐? 요게 디지 값이라는 거예요. 바로 디지 값. 요 나사의 요 외경이 아니에요. 지금 요 표시해 놓은 게 디지 값은 여기서 여길 얘기를 하는 겁니다. 디지 값. 요거는 엠 십육이니까 십육이죠. 십육 마이너스 삼. 그렇기 때문에 여기 십삼이 나오는 겁니다. 그래서 이 파이는 십삼 파이라는 거죠. 어디서 어디까지? 여기서 여기까지 파이. 그래서 파이 십삼 이렇게 나오는 거예요. 그래서 한 번에 이런 식으로 표현을 해줍니다. 이렇게 표현해주는 이유는 잘 아시겠지만 축을 투디에서 작업할 때 어때요? 치수 보조선들이 엄청나게 나와요. 이거 표현해줄 자리가 거의 없을 정도로 굉장히 복잡하게 치수 보조선들이 이제 얽히고 설키게 되는데 요거까지 딱 한술 거들면 도면이 굉장히 복잡해지죠. 그래서 이 부분은 한 번에 묶어갖고 딱 표현을 해줘요. 하나는 폭이고요. 여기 폭 지 원. 그래서 삼 점 사 폭이고요. 슬래시 한번 딱 해주고 파이 십삼이면 요 삼 점 사의 폭을 가진 요 원통의 요 부분, 요 원통의 파이 값이 십삼이다. 이렇게 표시를 해주면 되는 거예요. 이런 식으로 표시를 해줍니다.
됐죠? 자, 그래서 디지 값하고 지 원 찾았고요. 지 투 값은요, 이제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요 폭이에요. 그러니까 지 원 값을 포함을 하죠. 지 원 값을 다 포함해서 최대 폭은 육 밀리미터로 맞춰주시면 되는 거죠. 이렇게 육 밀리미터 맞춰주시면 되는 거예요. 다른 거 다 찾을 거 없죠? 이렇게 해서 작업해 주시면 되는 겁니다. 그 다음에 불완전 나사가 이렇게 올라온 요 각도는 삼십 도죠. 규격에 아예 나와 있어요. 나사의 틈새 보면 최소 삼십 도가 되게 해라. 이렇게 나와 있죠. 이대로 그냥 적용을 해주시면 되는 거죠. 자, 이렇게 해서 문제에서 축 끝에 달려있는 수나사가 나올 때 이거 규격 찾아서 적용하는 방법 알아봤고요. 이거 어떤 형상인지 너무 고민하지 않으셔도 돼요. 나사의 틈새에 요거 한 가지 방법으로 그냥 작업하셔도 무방합니다. 이렇게 작업해 주시면 돼요. 이렇게 해서 나사의 틈새 혹은 불완전 나사부 길이 찾는 방법 알아보았습니다.